네, 축제교회 영어 성경 묵상 이백세 번째. 오늘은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 요절은 짧아요. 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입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네, 쉬운 성경. 주는 불쌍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쉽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사랑과 진실하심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현대인의 성경이죠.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분이시며 쉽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신실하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참 귀한 고백이죠. 새 번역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과 진실이 그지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말 성경. 오 주여, 그러나 주께서는 크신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며 돌보시는 마음과 진리가 넘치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말 성경에는 그러나라는 게 있네요. 그 앞에 어떠한 상황이 있다고 여겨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크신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며 돌보시는 마음과 진리가 넘치는 분이십니다. 네, 그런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자, N I V 보죠. But you, Lord, are a compassionate and gracious God, slow to anger, abounding in love and faithfulness. 음, 에이엠피씨입니다. But you, Lord, are a God, merciful and gracious, slow to anger and abounding in mercy and loving kindness and truth. 네, truth란 단어가 또 하나 보입니다. 자, 씨이브이입니다. But you, the Lord God, are kind and merciful. You don't easily get angry, and your love can always be trusted.
엔에이에스비입니다. But you, Lord, are a compassionate and gracious God, slow to anger and abound in mercy and truth. 네, 아까 엔아이브이와 거의 거의 비슷하죠. 네, 끝에만 abounding, abundant 이 부분만 좀 다르고. 자, 그리고 끝으로 엔이티입니다. But you, O Lord, are a compassionate and merciful God. You are patient and demonstrate great loyal love and faithfulness. 아멘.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찬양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오늘 시편 구 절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의 하나님도 이와 동일한 하나님이신지요? 할렐루야. 저, 네, 제 속에, 항상 제 속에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와 함께 있거나 무엇을 하거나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제 안에 저와 함께하고 계시고 저를 인도하고 계시고 저의 힘이요 능력이요 저의 방패 되시는 그 하나님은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입니다. 아멘. 네, 저는 감히 그렇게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 계시는 분이 그분이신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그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저와 함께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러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그분과 함께하고 제가 그분 없이는 살 수 없고 제가 그분의 뒤를 꼭 붙어 따라다니는 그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똑바로 집중해서 주시하여 보고 그대로 따르려 애쓰는, 애쓰다가 힘이 없거나 용기가 부족하거나 결단력이 부족할 때 또 그분의 옷자락을 만지며 그분의 손가락을 쥐어 부여잡고 그분께 간구합니다. 도와달라고. 그분은 언제든지 언제든지 웃으면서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저를 안아주십니다. 저를 위로하시고 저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네. 자, 엔아이브이 한번 볼까요? But you, Lord, 그러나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이시여 are, you are, 저 you are인데 중간에 you가 누구냐면 O Lord, 나의 주님이시여. 당신은 a compassionate, 긍휼이 있으신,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뭐 풍성하신은 없지만 뭐, 뭐 passionful라든지 뭐 이런 거는 없지만 passionate이라는 단어 안에 풍성하다는 것이 같이 저는 있다고 느껴지는데, 네, 이건 저의 조금 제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제가 좀 음, 순수한 단어의 의미는 의미를 조금 더 벗어나서 좀 더 풍성하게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네, 오늘 지금 이 시간 저와 함께하는 여러분도 이 compassionate이라는 단어 안에는 풍성하다라는 것, 넘친다라는 것을 같이 좀 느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compassionate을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의 compassionate은 언어 문자적인 말대로 그냥 긍휼한 이런 정도로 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compassionate은 넘칩니다. 풍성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영원합니다. And gracious, 은혜로우시다. 하나님은 compassionate하고 gracious한 누구다? God, 창조주이시다. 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인 바로 God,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다시 you are slow to anger. 화내기를 slow, 천천히 더디 하신다. 화를 내기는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거나 하나님께 등을 돌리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많은 기도하들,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또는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는 메시지를 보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귀 기울여 듣지 아니하고 마음이 강팍하고 목이 곧아져서 여전히 세상의 것을 탐하고 세상의 것을 쫓아 죄와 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 때 하나님은 화를 내십니다. 그 화는 사랑입니다. 그 화는 우리를 질책하고 우리를 책망하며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 올 수 있도록 바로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 회개하라는 바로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화마저도 slow to anger, 참으셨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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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으셨다가 화를 내시는 겁니다. 그 화를 여러분이 느끼실 때, 그 하나님의 진노 안에 있다고 여겨지실 때 속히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와 고백하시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라고요? Compassionate하고 graceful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You are abounding in love. Abounding이라는 건 풍성한 거죠. 넘치도록 풍성한 거. 바구니에 과일이 가득 담겨서 막 떨어질 만큼, 아니 떨어지, 사실 떨어지고 있는데도 더 담는 그러한 상황. Abounding입니다. In love, 사랑으로. 뭐 사랑 안에서, 사랑으로, 사랑과 더불어 무엇하다? Abounding하다. 그게 누구다? A Lord, the God, compassionate and gracious한 God은 abounding in love하고 love뿐만 아니라 and faithfulness, 신실하심, 진실하심으로 abounding하다. 네. AMPC 보죠. But you, Lord, 어, 그대 주님이시여. 아, 아, God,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인데 어떤 하나님입니까? Merciful 하고 gracious한 하나님이십니다. 네, merciful, 은혜가 긍휼이 풍성한, 아, 용서하시고 기다리시는 것이 풍성한 merciful 하시고 gracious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어서 slow to anger, 이건 방금 나왔으니까 그대로 넘어가고 and abounding in mercy and loving kindness. 자, 위에 엔아이브이는 abounding in 이어서 love and faithfulness가 나왔는데 에이엠피씨는 abounding in 다음에 mercy and loving kindness and truth가 나왔죠. 네, 이 truth는 앞에 나온 faithfulness와 거의 맥락을 같이 합니다. 신실하심, 여기선 진실이시다. 하나님은 진실, 바로 그 자체이시다라고 지금 정의를 하고 있고, 앞에 mercy, mercy는 용서하고 베푸는 거죠. And loving kindness, 그것이 아까 엔아이브이에 나왔던 love와 맥락을 같이 하는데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loving kindness면은 사랑을 아, 깔고 있는, 사랑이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러나 그 사랑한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자신의 사랑을 강요하거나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의 처지와 상황에 따라서 배려해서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고 어, 전해주고 하는, 그래서 kindness가 함께 더불어져 훨씬 더 조화롭고 온전한 사랑으로 되어 있는 이라고 굳이 제가 비교해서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같습니다. 앞에 나온 love와 에이엠피씨에 나오는 loving kindness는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love이고 하나님의 loving kindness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굳이 언어적으로 해드리는 정의를 초월하고 넘어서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사랑이기 때문에 어떠한 쪽으로 다 표현을 하든 그건 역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인 겁니다. 자, 씨이브이를 보겠습니다. But you, the Lord God. 네, 그러나 어쨌든 지금 영어 성경은 계속 그러나가 먼저 나오죠. 지금 여러분 함께 엔에이에스비라든지 엔이티를 보셔도 전부 다 but이 나옵니다. 그 앞에 어떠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 상황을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그 앞에 상황은 오히려 하나님을 미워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던 어떤 극한 상황, 어려운 상황, 이어지는 상황, 가면 갈수록 첩첩산중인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당연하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but 그러나 you, O Lord, 당신 나의 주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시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했던 분이시다라고 지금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씨이브이는 어떻게 노래하는지 보죠. God, you are kind, 친절하시고 배려하시는 분이시고 베푸시는 분이시고 and merciful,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you don't easily get angry. 당신께서는 절대 절대 쉽게 화를 내지 않으십니다. 네, 않으십니다. 그리고 and 그리고 your love can always be trusted. 당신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신뢰받을 만합니다. 신뢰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짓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돌아서거나 멈추거나 변질되거나 바뀌는 법이 없습니다. 그럴 때 be trusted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어떠한 대상을 trust 한다라는 건 그 대상은 항상 같고 동일하며 그 질과 양과 능력과 그 어떠함이 똑같으며 그 똑같은 것이 나에게 언제나 동일하다는 것. 그럴 때 우린 trust 하죠. 그래서 your love can always be trusted. 당신의 사랑은 언제나 신뢰받을 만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저는 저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always 신뢰합니다. I always trust your love.
NASB 가보죠. But you, Lord, are a compassionate and gracious God, slow to. 이건 그냥 엔아이브이와 같으니까. 네. 단 abounding을 abundant, excuse me, 로 지금 뭐 표시해놨던 것과 다릅니다. 자, NET 가죠. But you, Lord, are compassionate and merciful God. 이건 같고요, 엔아이브이랑. You are patient. 당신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뭐와 같죠? Slow to anger. 네, 천천히 화를 내신다. 참으시는 거죠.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용서하시고 일곱 번에 칠십 번까지 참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He is patient. 네. And demonstrate great loyal love and faithfulness. Demonstrate, 직접 몸소 보여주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분의 위대한, 형용할 수 없는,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없는 great한 loyal love, 충실한, 성실한 사랑과 faithful, 신실하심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보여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멘? 있으셨어요? 없으셨나요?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의 몸으로 이 낮은 곳까지 몸소 오셨습니다. 그게 바로 demonstrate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살아내셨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 마지막 공생애 삼 년 동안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어떤 것을 할 수 있으며 그 어떠한 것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예수님께서 직접 demonstrate 해주셨습니다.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우리는 따라 행함으로써, 아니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그렇게 행하시도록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이름을 위하여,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한 발 한 발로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에 따라 우리가 선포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 앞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 영광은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 보여주신 것보다 더 큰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진리입니다. 그 말씀은 분명한 선포로 진리로 우리의 귀에 들려졌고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우리의 양손에 우리는 꼭 잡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요 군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demonstrate 하셨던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나타내어 하나님의 이름을 하늘과 이 땅 온 천지에서 영화롭게 하는 쓰임받는 존재로 우리는 세움을 받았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굽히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네, 오늘 이백세 번째 축제교회 영어 성경 묵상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 여기까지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긍휼이 풍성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십니다. 그것이 이미 우리 안에 다 온전히 임했으니 우리의 삶을 통해 그것이 다 나타나고 그로써 하나님의 이름 홀로 영광 받으시고 영화롭게 되셔서 이 땅의 모든 호흡하는 것으로부터 존귀와 찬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